CCS 충북방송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제천시 백운면 방학리 이장을 맡고 있는 신창희입니다. 저희 마을은 백운면 중동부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마을에 방아다리가 있었으므로 방아다리, 방학교, 방아다리라고 하는 데에서 유래한 이름입니다. 송악면의 방아다리와 구별하여 서면 방아다리라고도 불렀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1991년 제천군 백운면 방학리가 되었고 1995년 시군 통합으로 제천시 백운면 방학리가 되었습니다.
네, 이점 저희 방학 1, 2 자랑거리 참 많은데요. 이 밖에 어떤 자랑거리가 있는지 말씀해 주세요.
예, 우선 우리 마을은 계곡에 흐르는 큰 마당바위가 있고요. 또 300년이 넘은 느티나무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특히 자랑할 만한 것은 친환경 쌀인데, 유일하게도 백운면 한 개뿐이 있는 우리 도장공장 쌀이 마을 거 자산입니다. 그래서 거기서 직접 도정을 해서 학교를 급식하는 그런 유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약 한 20호 정도가 친환경 농사를 짓고 우랑이 농법으로, 그래서 쌀이 더욱더 아주 맛있다고들 합니다. 저희 마을은 현재 남자 170명, 여자 164명 등 모두 334명이 오순도순 모여 사는 전형적인 농촌 마을입니다. 자연 마을로는 골말과 구렁, 궁뜰과 부수동, 큰들과 은말 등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돌묵구렁은 산골짜기에 돌이 많았다는 곳이고, 운말은 맨 위쪽에 있는 마을이며 중뜰말은 중턱에 있는 마을입니다. 부수동은 부자와 장수하는 이가 많았다는 곳이고, 궁뜰은 신라 마지막 왕인 경순왕의 궁터가 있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북동부 지역은 구학산과 주론산이 솟아있고, 서남부 지역은 경지정리가 잘 된 넓은 평야가 펼쳐져 있습니다. 백마저수지 아래에 펼쳐진 들에서 주로 벼농사가 이루어지고, 산기슭에는 밭농사와 과수재배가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청정지역인 저희 마을에서는 친환경 쌀을 재배하고 있어 주민들이 높은 소득을 올리고 있습니다. 지방도 402호선이 남으로 뻗쳐 있어 남쪽으로 국도 38호선과 연결되고 북쪽으로 도곡리와 이어지고 있습니다.
시도 22호선이 동북부 산간 마을 손도안까지 연결되고 이곳에서 동쪽으로 봉양읍, 옥천리 서쪽으로 도곡리로 이어집니다. 마을 입구에는 약 350년의 수령을 자랑하는 보수인 느티나무가 있어 여름이면 주민들의 쉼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주민 모두는 살기 좋은 방학1리, 아름다운 방학1리를 가꾸기 위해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긴 시간 저희 제천시 백운면 방학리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